안녕하십니까, 압구정지기입니다. 21년 11월 15일 셋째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지난주에 현대아파트 공매가 있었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현재 현대아파트 분위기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찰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벌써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해당 매물은 현대아파트 61평형입니다. 그 물건명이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제109동 1106호였었고요. 감정가, 공매가, 최저 입찰가가 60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동일 평형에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70억 정도 되고요. 보시면은 입찰은 총 3명이 했고요. 입찰 금액의 1등이 65억 3,199만 9,999원으로 1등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2등이 62억 5,152만 1,001원이고요. 3등이 62억 1,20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 2등과 차이가 약 한 2억 8천만 원 정도 나는데 적은 금액은 아니죠. 그리고 3등과의 차액은 3억 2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뭐 적은 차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럼 낙찰자는 적정한 금액에 낙찰을 받은 건지 아니면은 조금 높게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는 건지 한번 생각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신현대 아파트 61평 같은 경우는 근래 저층이 65억의 거래가 체결이 됐고요. 현재는 중간층으로 호가가 70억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61평형 같은 경우 일반 매매로 정상가로 나와 있다면은 한 65억에서 70억 사이의 거래가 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일반가 기준으로 봤을 때 로얄층이 65억 선에서 거래가 됐다면은 매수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잘 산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매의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몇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단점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첫 번째는 자금 조달 기간이 짧다는 겁니다. 보통 매매 같은 경우는 잔금까지 대략 한 2개월에서 3개월, 그리고 협의해서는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공매 같은 경우는 낙찰 결정이 되면은 한 달 내 낙찰 금액 100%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매매에 비해서는 상당히 자금 조달에 대해서 좀 불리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뭐 이번 경우에 낙찰자 같은 경우는 그런 부담은 없는 걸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공매의 두 번째 단점은 바로 명도입니다. 즉 살고 있는 사람을 내보내야 되는데 대부분은 이 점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경매 같은 경우는 인도명령이라는 게 있어서 한 두세 달 정도면은 이사가 해결이 되는데, 공매 같은 경우는 이 인도명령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정식으로 명도소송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뭐 최장 6개월 이상씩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낙찰자 같은 경우는 목돈을 넣고 소유권을 취득을 하더라도 뭐 수개월간 이사도 못하고 소송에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소송 전에 협상을 통해서 해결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은 최악의 경우에는 수개월씩, 6개월 이상씩도 소송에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까지도 염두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번 경우 낙찰자는 사전에 현재 살고 있는 사람과 어떤 협의가 이루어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거 없이 명도 소송까지 고려해서 입찰에 참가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공매의 단점들까지 고려하면은 65억이라는 금액이 아주 싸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 예로 2등과 3등과의 가격 차이가 꽤 난다는 것을 보면은 어느 정도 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럼 공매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매 같은 경우는 채권자의 원활한 채권 회수를 위해서 자금 조달이라든가 이런 거를 생략을 하는데요. 자금 조달하는 면에서 좀 불편한 수요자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공매의 두 번째 장점은 토지거래 허가를 안 받아도 됩니다. 이유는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채권자의 채권 확보를 위해서 생략을 하는 건데요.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주택 취득과 동시에 그 해당 주택에 입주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공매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를 안 받아도 되기 때문에 해당 주택에 입주를 하지 않아도 되고, 즉 임대를 놓아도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자유롭다고 볼 수가 있겠죠. 즉 일단 주택을 취득하고 입주를 안 한다면은 임대 등을 놓아서 이른 시간에 자금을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정리를 해보면은요, 이번에 현대아파트 공매 결과 낙찰 금액을 보면은요, 일반 매매가에 비해서는 최고 5억가량 저렴하게 샀다고 볼 수가 있고요. 명도라든가 자금 조달 등 단점과 그리고 공매가 시작이 60억 7천부터였던 거를 생각하면은 아주 싸게 받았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공매는 단점만 있는 게 장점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즉 이번 공매 낙찰자 같은 경우는 공매의 단점보다는 장점에 포커스를 맞추고 단순한 시세 차익을 생각한 투자보다는 현대아파트를 꼭 사야 하는 수요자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이번 낙찰 금액이 단순히 높다고는 볼 수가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공매의 장점들을 봤을 때 토지거래 허가도 안 받아도 되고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 거기다가 명도만 원만하게 해결이 된다면은 낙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현명한 판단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공매든 경매든 꼭 낙찰을 받아야지 하는 생각으로 하셔야지, 아니면 말고식으로 하시면은 절대 낙찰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사족인데요. 경매든 공매든 입찰 금액을 보면은 정말 다양한 패턴이 보이는데요. 낙찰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할수록 숫자가 좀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 예를 들어 뒷자리가 패턴이 뭐 1111이라든가 뭐 22, 뭐 5151 뭐 이런 거보다는 8888, 뭐 9999 이런 식으로 좀 숫자가 높게 나온다는 거죠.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암튼 이번 현대아파트 낙찰 금액을 보고 제가 든 생각은, 아, 정말 현대아파트를 사고 싶으신 분이 입찰을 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강하게 했습니다. 저도 이번 공매건으로 여러 번 상담을 해드렸는데요. 정말 다양한 금액대가 나왔었는데 제 개인적으로도 아, 꼭 현대아파트를 살 분이 나타나시면은 65억 이상은 쓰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현대아파트를 사고 싶으신 분이 나타나신 것 같습니다. 낙찰을 축하드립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시면은 나중에 임대를 놓거나 파실 때 꼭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현대아파트 공매 결과로도 보셨지만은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공매뿐만이 아니고 뭐 일반 매매까지 여전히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좋은 매물이 다시 나올까 싶기도 하지만은 부지런히 알아보시면은 꼭 좋은 매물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 현대아파트 낙찰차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